안녕하세요, 라이언준입니다. 오월 일일 여덟 시고요. 첫콜 타러 나왔습니다, 형님들. 그럼 월요일이, 월요일이고 연휴 마지막 날 콜이 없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형님들 오늘 모두 안전 운전들 하세요. 뿅. 뿅. 아, 형님들 일출 잡았고요. 부천 들어갑니다. 어제는 일산, 오늘은 부천. 일단 갑니다요. 뿅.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아, 형님들 범박동에서 구로 항동으로 바로 탈출하는 콜 잡았습니다. 두 번째 콜 갑니다요. 뿅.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아, 형님들 가볍게 삥콜 이출 완 타고요. 항동에서 저기 영등포 가는 버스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구 꽃거지 라현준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일 화요일이고요, 형님들. 아, 돈이 없으니까 꽃거지가 되었고요, 형님들. 여덟 시입니다. 첫 콜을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요. 뿅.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예, 한 오 분 정도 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저 혹시 지하 주차장에 계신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가서 전화 드릴게요. 네. 강서구 꽃거지는 오늘도 나왔습니다, 형님들. 뿅. 아, 네, 이거.
지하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디야? 대리운전. 예, 저 대리운전이요. 예. 안녕하세요.
네. 나가는 길 아세요?
예?
오른쪽으로. 어.
예. 알겠습니다. 일출반? 예, 한, 예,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화정역 아홉 시 반. 겨우 두 번째 콜 잡았네요. 간만에 김포 들어갑니다. 장기도로. 뿅.
여기도 내가 고양시에서 전기 업종을 하는데,
예. 응? 오케이.
아, 오늘도 덕분에 음주운전 안 하고 잘 왔습니다.
예. 아, 예. 예, 가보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십시오. 네.
네. 열 시 십 분이고요. 아, 오늘 화정 갔다가 장기동 왔다가 파주 들어갑니다. 이거 점점 북한으로 가, 가까이 가, 가고 있구만 이거. 어? 나 북한 가라는 거야? 뭐야 이거. 아무튼 형님들 삼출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뿅. 오케이. 아. 에? 이거 뭐 카드를 어디다 꽂아? 아, 뭐, 씨, 뭐 이런 이런 것도 있어? 오, 신기한 차구만. 차량 정비가 필요합니다, 형님. 자, 그럼 삼출 갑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오. 열려라, 참깨. 어우, 어우, 어우. 여기는 야당역입니다. 야당역. 아, 여기 오랜만에 오네. 야당역 여기. 삼 번 출구 어디요? 일 번, 이 번, 삼 번 저기네. 음.
음.
맞아요.
예, 안녕하세요. 어, 경유는 없으시죠?
예, 가는 길은 아세요?
아, 예, 뭐 내비 보고 가면 되니까요.
비싸니까 비싸. 가만히 있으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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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많다, 막.
야!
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우, 씨. 열한 시 사십오 분 장기역 쪽으로 이동 중인데 콜이 없습니다, 콜이. 이거 타고 일단 김포로 탈출, 김포공항으로. 와, 나 오늘 같은 곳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하네요. 지금 또 다시 파주 운정 한울마을 아파트 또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갑니다요. 뭐 이런 날이 다 있냐.
킬로미터 이하인 당신에게 추천.
우회전이야.
하나 에코플러스 자동차 보험 마이플랜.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아이고, 빡세다 빡세. 예, 가보겠습니다. 아, 형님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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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 가는 콜 많이 잡네요. 일단 아, 쉬야 하고 갔다 와야 되겠다. 육출 갔다 오겠습니다. 삼태기 말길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동 꺼지네 이거.
어, 예, 예.
밟으시면 됩니다 이제.
네?
밟으시면 됩니다.
어, 어, 예.
악셀! Let's go!
<laughs> 어, 근데 갑자기 시동이 왜, 왜 꺼지지?
아, 이거 지금 차가 이상이 하나 있는데
어, 아.
그걸 들리면 천만 원 들어간다 그래서 안 고치고 있습니다.
<gasps> 와, 천만 원이요?
네.
천만 원이면은,
천만 원이면 이 차 한 대 사요.
아,
이 차. 이 차가 천오백인데 천만 원을 비엠더블유 매장 그 뭐야 가면은 천만 원 달래요.
아, 예. <gasps> 수리하는데요?
네.
와, 엄청 비싸네요. 저도 대리하면서 대한민국 차는 거의 다 타봤죠.
근데 저는 벤츠보다는 확실히 비엠더블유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멋있다.
아, 뭐 한 바퀴 또 돌았네요. 대리운전하면은 저 별의별 차 다 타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무섭잖아요. 그 막 그 막 진짜 한, 한 이, 삼억짜리 타, 차를 막.
네? 아, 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어우. 휴. 아, 공기 좋다. 여긴 어디? 와, 오지다, 오지. 아, 형님들 삥콜 하나 잡고 칠출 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칠출 갑니다. 네.
어디 가시냐면 여기 앞에 가로등 여기 여기 가로등으로 나가서.
네. 예, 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 맞으시죠? 대리운전. 안녕하세요. 네. 와, 세 시. 오늘 난 파주에서 죽는 거네. 어떻게 나가냐. 헐. 살려주십시오. 어떻게 할 거야? 너 어떻게 할 거냐?
갈게요. 알아서 할게요.
어?
알아서, 알아서 할게요.
어떻게 할 거야?
알아서 할게요.
차에서 자, 잘 거야? 아니면 그러면 그러면 너 음주운전 하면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아,
어떻게 할 거냐고.
별 불어서 갈게요. 저 알아서 가.
그럼 불러, 지금 불러.
저 알아서, 아, 자.
아, 지금 부르라고. 지금 불러. 근데 존내 안 잡힐 거든? 지금 불러. 차라리 지금 불러. 부를 수는 있니? 너 지금 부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잖아, 그지? 자, 알았어. 그러면 안 된다고? 아니, 지금 안 잡혀. 그냥 여기서 네 차에서 자, 그냥. 어? 야, 지금 이 시간에 열 시야. 잡을 수가 없어요.